자, 안녕하세요. 사 일차 문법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다 풀어왔겠죠? 자, 일 번부터 볼게요. 어, 수동태에 유의하며 바르게 고치도록 합시다. 자, 그럼 수동태 부분만 보도록 합시다. 주어 하고요. Were giving, 그들은 were giving 줬어요. 자, 줬다면 뒤에 목적어 두 개 있어야 돼요. 어, 수동태 얘기할 때 뒤에 목적어 있으면 아니다, 수동태가 아니다 막 이러겠지만 give 같은 경우에 동사 어, 목적어 몇 개? 두 개가 되겠죠. 자, 그럼 they were 어떻게 됐어? Given 주어졌습니다. 뭐를? Only a pistol and rifle. 자, rifle 뭐죠? 목적어 한 개가 되겠어요. 그들은 받았어요. 뭐를? 피스톨 한 자루와 어, rifle 소총 한 자루를 받았다고 합니다. 자, 그러니까 뭔가 someone gave them only a pistol and a rifle 원래 이렇게 해줬어야겠죠. 괜찮나요? 자, 그 다음 봅시다. 어, 이 번 although 굴라라는 것이 has spoken. 자, 우리 꼭 봐야 되는 거 뭡니까? have 피피는 뭐예요? have 피피만 있다면 이렇게 능동이에요, 능동. 수동은 반드시 뭐가 필요해? be 피피가 되겠죠. 자, 굴라가 말합니까? 언어인데 어떻게 되겠어요? Has been spoken 하셔야겠죠. 자, 괜찮나요? 그 다음 볼게. 삼 번 be observed로 바꿔줘야 됩니다. 왜일까요? 볼게요. The group's charter required 별표. 자, require, insist, recommend 이런 것들 어떻게 한다? that절 뒤에 should가 와야 됩니다. That절 뒤에 뭐가 와야 된다? Should가 와야 되겠죠. 물론 생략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얘네가 감시를 당해야 되는 거 be observed 되겠지. 수동태로 바꿔줘야 됩니다. 괜찮나요? 자, 더 낫네요. Be observed 된다라는 거 알 수 있겠죠? 자, 사 번 봅시다. Only now, years later. 얘는 띄워주고 얘는 필요 없는 애들이니까. 자, only가 나왔습니다. 부정어죠. 부정어니까 어떻게 해줘? Do I know로 도치를 해줘야겠죠. 선생님, 저 근데요 only가 왜 부정어인지 모르겠어요. 자, only 왜 부정어예요? 이거 하나 빼고 나머지는 다 뭐야? 아니야 라는 뜻이기 때문에, 그죠? 아니기 때문에 부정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오직 이것만 알 뿐이에요. How unpleasant, 얼마나 불쾌한지. The smell of cigarette smoke. 자, the smell이 주어야. are가 아니라 뭐가 됩니까? is가 되겠죠. 자, 여기까지 꼼꼼하게 고쳐주시기 바라고요. 오 번 From a distance. 어, 꽤 멀리서 보면요. 멀리서 보면 only the body is readily visible. 어때요? 오직 그 몸통만, 몸만 쉽게 보입니다. And it is believed 라고 해야겠죠. Is believed that 이라고 믿어져집니다.
괜찮아요? 자, 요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선생님, 근데 believe 뒤에 that이 있는데 수동으로 써줘야 됩니까? 자, it에 동그라미, 그 다음에 that에 동그라미. 뭡니까? 이 가주어, that 진주어 부분이 되겠죠. 그 다음 볼게요. 육 번 She even gives crying exercises. 뭘 줍니까? 뭘 줍니까? 훈련을 주다, 즉 훈련을 시키다죠. 우는 훈련도 시킨답니다. 자, in which 뒤에 뭡니까? 완전한 문장. Patients practice crying. 뭐합니까? Patients가 연습해요. Crying을. 자, just 뭐 하기 위해서? To become here, just to become too used. 자, become used to, be used to랑 똑같은 뜻이죠. Be used to 뭐뭐 하는데 익숙해지다, 즉 ing 써줘야죠. 괜찮아요? 이거 또 무슨 동은 어, get으로도 바꿀 수도 있어요. Get used to ing라는 거 알아두십시오. 자, 칠 번 봅시다. When I asked my grandmother, however, 자, when I asked 어떻게 됐어? 내가 물어봐짐을 당해, 당해야겠죠. 누가? 내가. 그죠? When 그러면 when I was asked 하거나 아니면 수동 어, 분사구문 만들어서 주어 지워줘야겠지. 자, 그러면은 다시 한번 해볼게요. 만약에 얘가 when I was asked 였어요. 근데 분사구문 만들어주는 거 한 번만 연습해볼까? 자, when 일단 지워야 되는데 안 지울 수도 있어요. 뜻을 강조해주고 싶으면 내버려 두고 I 똑같네요. Was being으로 바뀌었지만 생략. 자, 그렇기 때문에 asked만 남습니다. 내가 질문을 당한 건지 아니면 질문을 하는 건지. 그러면은 when asking 하거나 when asked 돼야 되겠죠. 지금 I replied, 내가 대답했어. 뭐야? Asked가 알겠습니다. 괜찮아요? 자, 팔 번 보도록 할게요. Reached로 바꿔줘야 되는데 왜 그런지 보자. And while minus 어, eighty-nine point two Celsius degree 할 때 is the official record라고 합니다. Vostok Station reported. 보스톡의 station이 여기 뭐 아마 어, 보고를 했겠죠. 기지가 보, 어, 보고를 했을 겁니다. 자, unofficially 어떻게? 비공식적으로 that Vostok이요 has been reached. 자, 얘네가 도달을 당했어? 도달 당한 게 아니라 뭡니까? 도달했어. 도달했죠. 자, has reached 했을까? 자, 그런데 has 보도록 할게요. 자, 과거에 과거에 그렇다고 하는데 지금 지금 갑자기 여태까지 조금씩 조금씩 모아서 완료했다? 자, 아닙니다. 과거 사실은요. 과거 사실은 뭐 한다? 네, 과거 시제만 써줍니다. 자, 그럼 어떻게 had, has been이 아니라 그냥 reached 써주시면 되겠죠. 지우고 도달했다 라고만 하면 되겠습니다. 자, 구 번 building upward, 위쪽으로 짓는다는 거, 건물을 위로 짓는다는 것은요, mean that 이하를 의미하는데 only a small piece of land, 오직 작은 땅으로도요.
Had to use 사용합니까? 사용돼요? 아니죠. Has to be used 되겠지. 뭐 하기 위해서? To house 수용하다 혹은 뭐 사람들을 살게 하다라고 하시면 되겠죠. Many people or business. 괜찮나요? 자, 십 번 이제 마지막으로 갑니다. 자, courses들이 어떻게 되겠어? 어떻게 되겠어? Be added 됐습니다. 어, 근데 여기서 are added 쓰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앞에 request 있겠습니다. Request that should가 어떻게 돼? 생략된다는 것도 자, 나올 때마다 하나씩 외워주면 돼요. 알겠죠? 자, 여기까지가 며칠차? 사 일차가 되겠습니다. 고생하셨고요. 마지막 오 일차에서 만나도록 할게요.